안녕하세요. 집에 대한 도사, 집도사의 팍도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양시 안양구 명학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사억대 아파트에 와봤어요.
음.
음, 어, 총 이십이 층이고요.
음.
지하 주차장이 삼 층까지 지하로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거든요. 그래서 주차하기 편하실 거예요.
음. 네.
초, 초, 초 역세권이니까 저랑 함께 집 보러 가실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실이 아니라 복도부터 보여드릴게요. 이쪽 보세요. 어? 이상하죠? 세 세대밖에 없어요, 한 층에.
음.
근데 엘리베이터가 두 대예요.
와, 엄청나네요.
너무 좋다.
음, 너무 좋다.
기대됩니다.
네.
들어오시죠.
네. 음.
이곳이 전실입니다.
아.
네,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네.
어, 수납장이 위에 세 칸, 아래 세 칸, 그 다음에 허리 선반, 그 다음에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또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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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자주 신는 신발 안으로 넣으시고 중문을 열면 짠!
음. 너무 좋네요. 네. 음.
구조는 여기가 거실이고요.
음.
거실하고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음.
주방. 그리고 이쪽이 안방, 그 다음에 메인 욕실, 작은 방 일 번, 작은 방 이 번.
음. 음.
그래서 먼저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음.
우리 집 어때요? 이걸 매일 볼 수 있다면. 저기 하늘이랑 산이 다 보이고 시티뷰인데도 너무 그냥 개방감도 좋고요.
네. 네. 와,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요.
음.
괜히 공기가 좋을 것 같아 막.
음.
<laughs> 거실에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 나쁘지 않고 어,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좋았던 거는 딱 거실이랑 요즘 대부분 이렇게 주방이랑 일자식으로 되어 있는데 대면형이잖아요.
네. 네.
여기는 막아버렸어.
오.
그래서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곳이 주방입니다.
오, 주방 너무 좀 특별하게 생겼네요.
어, 좀 특별한 구조예요.
음.
어, 대부분 디귿자 또는 뭐 기역자인데 여기는 크크크 Q자.
음. 음. 네. 어, 네.
<laughs> 그래서 따로 식탁이 필요 없어요.
음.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여기서 조리하셔도 되고 식사 양쪽으로 편히 앉으셔도 돼요.
네. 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사각 싱크홀 어, 크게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 수전 있고, 그 다음에 인덕션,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너무 좋은 거는 여기 지금 <laughs> 주방 view도 장난이 아니에요.
오.
아니, 이럴 일이야?
어, 그러니까.
나 설거지하면서 너무 신날 것 같아.
음.
어, 계속 할 수 있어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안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짜잔!
우와, 안방 진짜 넓다.
넓죠? 아니, 이 집은 다 채광이 너무 좋아.
네. 오.
반짝반짝.
어.
<laughs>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안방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네.
안방 사이즈는 삼천삼백에 삼천백입니다.
음.
사이즈 너무 좋고요. 구조 이렇게 거의 정사각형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 가구도 설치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쪽을 보시면 가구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짜잔!
음. 네. 음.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져 있네요.
네, 충분하죠, 이 정도면.
어. 오, 그쵸.
음, 침구류 넣으셔도 되고 옷 같은 거 보관하시면 되시고, 어, 화장대도 필요 없네요.
음. 네. 네. 음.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여기 다 수납 가능해요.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까꿍.
음.
<laughs> 안방 욕실 사이즈가 아니 좀 크지 않아요?
오, 진짜 메인 욕실 같다.
음, 그쵸?
음.
어, 이렇게 샤워부스가 있어가지고 옆에 물도 안 튀길 것 같고, 어, 너무 좋아요.
음. 음.
깔끔해요.
음.
해바라기 수전에 샤워기도 있고, 여기 보면 세면대 깔끔하게 양변기, <laughs> 그리고 이렇게 수납장도 넉넉하고요.
음. 네. 네.
젠다이 선반 여기 이렇게 자주 쓰시는 것만 올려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어, 이번에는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네. 네.
작은 방 일 번입니다.
음.
여기 채광 무엇?
오.
아니, 이 불 안 켜도 될 것 같은데 낮에는?
와. 진짜 좋네요.
음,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살고 싶다.
음. 음.
작은 방 일 번 사이즈는 이천칠백에 이천사백입니다.
네. 네. 네.
어, 너무 딱 좋아. 너무 커도 안 좋아.
음, 딱 좋아.
음, 근데 옆에 또 공간이 있어요.
음. 오, 진짜요?
어, 여기 뭐지?
아, 오.
세탁워시 설치 하시면 돼요.
네.
근데 여기 창이 더 커, 왜?
오. 오, 환기창 진짜 좋네요.
어, 빨래 말려도 되겠어요.
음, 그러니까요.
<laughs> 네, 이쪽에다 그런 거 세탁워시 하시고, 그 다음에 작은 방 이 번도 또 궁금해지네요.
네, 너무 궁금한데요?
음, 가보실게요.
네.
작은 방 이 번.
네.
헉, 사이즈가 이천칠백, 이천팔백.
네. 음. 오.
저기보다 더 크네요.
오, 그러네요.
근데 여기도 공간이 있어.
오.
여기 보시면 다용도실이 여기도 준비되어 있어요.
음.
여기 보일러실이긴 한데 여기다 세탁워시 하셔도 되겠다.
오. 네.
굳이 저기다 안 하셔도 돼. 여기는 단차도 돼 있어.
음. 오.
음, 여기가 세탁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그 공간은 다르게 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베란다가 두 개나 있네요.
네, 아, 베란다 view는 이 정도로 좋을 필요가 없는데 말이죠.
음. 네. <laughs> 음.
어, 그리고 여기 작은 방에 우리 애들 옷을 보관할 수 있어요.
아, 우와.
어?
어머.
안녕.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
그쵸? 이 정도면 옷 보관이랑 여기 잔짐 같은 거 넣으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됩니다.
어, 어, 오, 너무 좋네요.
음.
음.
이렇게 딱 가리면 깔끔하게. 이제 메인 욕실 한번 보실게요.
네.
네, 이곳이 메인 욕실입니다.
오, 어, 그러니까요.
안방이랑 사이즈 똑같은데? 욕실이? 헉, 그쵸? 똑같이 샤워부스 준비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에 샤워기 똑같아요.
음, 네, 네.
안방 사이즈랑. 어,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거울 수납장으로 좀 더 개방감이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
음, 네.
아, 이 집은 아니 욕실이 두 개인데 사이즈가 똑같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오, 너무 좋다. 음,
우리 마무리하러 가보실게요.
네.
어, 어떠셨어요 오늘의 집?
어, 너무 예쁘고 좋아요.
그쵸? 아, 저는 이렇게 view 때문에 이 집 꼭 하고 싶어요.
네. 음, 오,
음. 이 집의 큰 장점은 일단 일 호선 명학역 도보 삼 분 거리에 있고요.
음, 음, 오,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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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입니다.
음,
사억대 아파트고요. 어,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공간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음.
그리고 짐이 많으신 분들도 사실 방마다 지금, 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우리 집이 궁금하신 분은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 확인하시고 저 팍도사와 함께 집 보러 오시죠.
집 보러 오시죠.